제주도의 부속섬인 추자도, 상추자도, 하추자도, 횡간도, 추포도 4개의 유인도와 38개의 무인도로 이루어진 추자도에는 대왕산이 있다. 이 산에는 용이 살던 연못과 좀 떨어진 곳에 작은 굴이 있는데 이 굴과 연못은 정성을 다하여 용으로 승천한 왕진해의 이야기가 전해진다. 용으로 되기가 소원인 왕진해가 추자 앞바다에 살고 있었다. 이무기는 바다에서 나와 동굴 속에서 햇빛을 보지 않고 인내해야 용이 될 수 있었는데 이때 발견해낸 곳이 대왕산의 용둔뻥과 용굴이다. 굴이 좀 짧기는 해도 이무기가 꼬리를 감고서 들어가면 충분해 이곳을 거처로 은둔 생활을 시작하였다. 어느 날 이무기가 둔뻥에서 나와 멱을 감고 있는데 용굴 위에 산신이 나타나
도만 닦는다고 용이 되나? 착한 일을 해야 용이 되지.
함으로 이무기는 멀리 멀리 떨어졌던 상, 하추자도를 가까이 끌어당겨 다정하게 지낼 수 있게 해주고 여기저기 흩어진 40여 개의 작은 섬들도 모두 추자도와 배열이 맞게 가지런히 놓아주었다. 그리고는 착한 일을 많이 했으므로 곧 용이 될 것으로 생각하고는 푹 쉬고 있었다. 그때 또 산신이 나타나
피곤하다고 놀지만 말고 더 열심히 일을 하라. 햇빛은 눈을 상하게 하고 비늘을 말려버리지만 달빛은 눈을 밝게 하고 밤이슬은 비늘의 양분이 된다.
고 말해주었다. 왕진해는 달밤에만 굴 밖으로 나와 여러가지 선행도 하면서 가끔 산신에게 바둑을 배우기도 하다가 새벽이 되어 굴로 들어갈 때는 반드시 이 용둔뻥에서 멱을 감았다. 그러기를 얼마나 계속했을까. 왕진해의 비늘은 용 비늘같이 되고 이무기의 눈도 용 눈처럼 광채가 어리기 시작하고 이무기의 입도 용의 입처럼 틀이 잡히게 시작했다. 어느 날 산신이 말하기를
침묵을 지키고 기도하면서 굴 속에 엎드려 있으면 굴밖 머리맡에서 뇌성치는 소리가 두 번 날 것이다. 그때가 바로 용이 되어 승천하는 시간이니 밖으로 나와 보거라.
하였다. 왕진해는 굴 속으로 급히 달려가 기도를 하면서 정성을 다하던 어느 날 천지가 쪼개지는 것 같은 뇌성이 울려왔다. 왕진해는 그 순간 자신의 몸이 깃털처럼 가벼워지는 것을 느끼며 밖으로 뛰쳐나왔다. 그러자 굴 위에 까맣게 돌길이 놓여 있었다. 산봉우리 쪽으로 이어졌는데 새 길이 생긴 것이다. 드디어 용이 된 왕진해는 이 길을 거쳐 산봉우리에 다 올라서 하늘을 향하여 펄쩍 뛰었다. 그러나 용은 하늘로 날아오르지 못했다. 한쪽 발은 이 길에 놓여 있었으나 다른 쪽 발은 흙에 놓여 있었다. 그것은 뇌성이 두 번 울려야 굴에서 나올 것을 엉겁결에 뇌성이 한 번만 울릴 때 뛰쳐나와 버렸기 때문이었다. 황급히 용은 다시 굴 속에 들어와 또 뇌성이 울리기를 기다렸으나 다시는 뇌성이 울리지도 않고 산신마저 사라진 후였다. 뇌성 소리만 기다리던 용은 외길을 통해 몇 번이고 승천을 시도하여 산 위에까지 날아올라갔다가 내려오곤 하였다. 이런 일을 끝없이 애타게 되풀이하던 어느 날 용은 자신의 한쪽 발을 가리기 위해 안개로 발을 덮고 나머지 한 발로 돌길을 뛰어올라가 힘차게 날아올랐다. 드디어 하늘로 승천할 수 있게 되었다. 용이 하늘로 오르고 난 뒤 용둔뻥은 옛날처럼 깊지도 않고 크기도 줄어들어 이제는 그 흔적만이 남아있다고 한다.